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어쩌면 유언과도 같은 마지막 당부입니다. 평소에는 엄마의 말을 지독히도 듣지 않았던 동화 속의 청개구리도 엄마의 마지막 유언만큼은 지켰던 것처럼 사람이 죽을 때 남기는 유언은 무게감이 다릅니다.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은 바울 사도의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것이라는 말에 모두 울며 함께 얼싸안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coughs> 사도행전 20장은 사도행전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20장 18절부터 38절까지에서 복음을 위해 헌신의 힘을 쏟았던 바울 사도의 인간적인 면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coughs> 특히 31절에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은 정말 저를 부끄럽게 하고 가슴 먹먹하게 만듭니다. 바울 사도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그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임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시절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이 모든 것이 편하고 풍성하고 안락한 환경에서 복음을 전하면서도 조금 어려운 일만 닥치면 낙심하는 한심한 모습이 저는 정말 부끄럽습니다. 무엇이 바울 사도로 하여금 이렇게 헌신할 수 있게 만들었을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고린도후서 5장 13절과 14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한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위해 모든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였을 뿐 아니라 약한 사람을 돕는 일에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는 항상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실천하여 존경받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큰 부자였던 록펠러입니다. 제가 주보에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것처럼 록펠러는 지독할 정도로 돈을 아꼈을 뿐 아니라 산업 스파이를 고용하여 경쟁 회사를 무력화시켰고 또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노조를 무자비하게 탄압하는 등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라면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악덕 기업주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그의 나이 50대 중반 어느 날 병원에 진찰받으러 갔습니다. 그는 병원 로비에 걸려있는 액자의 성경 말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도다라는 사도행전 20장 35절의 말씀을 읽고 깊은 감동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날 그는 병원 원무과에서 벌어진 소란스러운 광경을 목격하였습니다. 돈이 없는 한 어머니가 자신의 아픈 어린 딸을 입원시켜 달라고 사정하며 매달리는 광경을 본 것입니다. 평상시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그였지만 그날은 성경 말씀을 읽고 감동했기 때문에 그는 자기 비서에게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말고 병원비를 대신 납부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며칠 후 그 소녀가 건강을 되찾고 퇴원했다는 소식을 록펠러는 전해들었습니다. 그날의 감동을 자신의 회고록에서 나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 줄 몰랐다라고 적어놓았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록펠러는 그동안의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자신의 재산을 보람있는 일에 쓰기로 결심하고 록펠러 재단을 설립하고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과 시카고 대학을 설립하는 등 사회 발전에 도움을 주는 선한 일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렇게 선한 일을 많이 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55살에 불치병 판정을 받았지만 그는 거의 100살이 가까운 98살까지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그가 돈을 많이 벌었던 인물이어서가 아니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에 옮김으로 후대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뉴욕 맨하탄에 있는 그가 세운 록펠러 재단 빌딩은 세계 곳곳에서 모여든 관광객들이 멋진 빌딩을 배경으로 사진 찍느라 언제나 붐비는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뉴욕에 가게 되거든 꼭 록펠러 재단 빌딩에서 그를 기억하고 멋진 사진으로 남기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제 자신 사진을 거기에서 찍지 못했습니다. 제 집사람 사진을 찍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뜨끈한 국물이 추위에 언 몸을 녹여주듯이 추운 날씨에 그리워지는 것은 이웃을 향한 우리들의 넉넉한 마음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크리스마스와 연말로 접어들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언제나 기억하고 실천해야 하지만 연말인 12월을 맞이하여 더더욱 기억하고 실천해야 하는 말씀이 복음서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나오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서 실천함으로 약속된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